더워도 너무 덥습니다. 최후의 피서지로 불리는 태백마저도 폭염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전국이 끓어오르는데 불청객까지 찾아와서 말썽입니다. 자, 전국 지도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전국이요, 저렇게 다 보라색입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 저 제주도의 한라산만 빼고 전역이 보라색인데, 그러니까 태백까지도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다는 소식이 전해지는 겁니다. 이남희 기자.
네.
그러면 이제 아니 폭염 피하려면 한라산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보통 우리가 가장 더워서 많이 찾는 곳이 태백이나 강원도 산악지대잖아요.
네.
근데 이 태백마저도 지금 폭염특보가 발의됐다는 거예요. 이제 폭염특보에 폭염주의보라는 게 있고 폭염경보라는 게 있습니다.
음.
폭염주의보 같은 경우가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가 넘으면 폭염주의보고요.
네.
폭염경보의 경우는 체감 온도가 삼십오 도가 넘으면은 폭염경보가 발효가 됩니다. 근데 거의 뭐 전국이 다 보랗게 물들었고 결국 아, 정말 피서는 한라산밖에 갈 곳이 없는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전국이 펄펄 끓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음. 그렇군요. 자, 이렇게 숨막히는 더위에 이 더위를 피하려면 한라산까지 가야 하는 지경인 겁니다. 폭염과 함께 그런데요, 불청객까지 찾아와서 더 난리입니다. 바로 정전입니다.
정전되고 지금 한 네 시간 동안 어떻게 버티셨어요, 선생님? 날도 더운데.
그냥 뭐 밖에 노숙자같이 있었죠. 모친이 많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나와가지고 뭐 돌아다니다가 어제 앉아있다가 그렇게 했죠. 앉다가 또 휠체어 밀고 좀 돌아다니다가 아 덥죠.
난 여기 삼십 년을 하다가 처음이야 이거. 냉장고에 있는 음식을 어떻게 그, 그 감당할 거예요 그거. 어? 다 쏘고 나가면 말도 안 돼.
아니, 삼십 년을 사셨는데 처음이라는 겁니다. 그야말로 전국이 지난 밤 사이에 난리가 났어요. 정전 때문에. 아니, 그런데 심지어 아직 복구가 안 된 곳이 있어요.
고양시의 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설상가상이라고 하는 말 아시죠?
예.
어, 폭염도 고통스러운데 여기에 이 차 가해, 즉 정전까지 일어났습니다.
음.
지금 낮까지도 아직 복구가 됐다는 어떤 소식이 안 들려오는데요.
예.
육백육 가구입니다. 이 육백육 가구에 어, 오전 자정이죠. 그러니까 자정 오십 분께, 열두 시 오십 분께에 어, 복구는 됐습니다. 일부가요.
음.
삼백팔십이 가구가 정전 발생 세 시간 만에 됐는데 이 세 시간에도 너무너무 고통스러우셨다는 거예요.
네. 아유.
차에 가서 에어컨 틀고 고통을 참거나 혹은 편의점에 가서 어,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오늘 낮까지 복구가 안 된 가구 이백 가구가 넘습니다. 이백이십이 가구인데요.
그래요. 네.
가장 힘든 게 또 냉장고라고 합니다.
음.
한여름에 어, 냉장고에 있는 음식들 썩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긴급하게 편의점에 가서 얼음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얼음팩을 사다가 쟁여 놓았지만 정말 정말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더운 날씨 속에 냉방용품 없이 잘 버티고 계실지 막막합니다. 혹시 전력 수급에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닙니까?
보통 여름에 너무 전력 많이 쓰면 블랙아웃을 걱정을 하거든요. 전력 수급에 문제가 생겼다.
예.
그런데 아직 전력 수급에는 문제가 없다. 이게 한전 설명입니다. 그런데 저 고양시뿐만 아니라 뭐 인천이나 뭐 여러 군데에서 이번에 지금 정전 사태가 일어났잖아요.
네.
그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음.
오래된 아파트 같은 경우는요. 변압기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한꺼번에 냉방기나 전력 사용량이 몰리다 보니까 그래서 변압기가 견뎌내지 못해서 발생하는 문제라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한전 측에서 만약에 너무 오래돼서 변압기 용량이 작아서 문제돼서 고칠 경우에는 한전에서도 팔십 퍼센트 정도는 비용을 지원한다고 하니까 변압기 상태도 오래된 아파트라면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꼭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요. 이런 극한의 폭염이 이어질 거다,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폭염과 함께 찾아온 또 다른 불청객, 바로 열대야입니다. 냉방기기 없이는 좀처럼 버티기 어려운 밤들의 연속이죠.
그냥 일반 이불 쓰면은 잘 때 땀 흘리고 깨서 요즘에 이제 그 여름용 이불로 냉감 이불로 바꿔갖고 그나마 좀 잠을 좀 잘 수는 있는 편이에요.
또 냉방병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선풍기로 하는데 그래도 잘 때 좀 더운 것 같아요.
사실 요즘 같은 날이면 밤낮 가릴 것 없이 에어컨 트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아니 그렇다 보니까 혹시 이게 기침이나 콧물이 나면은 냉방병 아닌가 싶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닐 수도 있다고요?
자, 냉방병인지 감기인지 또 다른 병인지 살펴봐야 됩니다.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건요. 코로나십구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코로나요?
코로나십구 이제 뭐 다 지나서 끝난 거 아니냐 싶은데 최근에 코로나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수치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요. 자, 입원 환자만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중증인 경우를 말하는 거죠.
네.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 수가요. 자, 보면 유월 말에 비해서 최근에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음.
어, 뭐 백이십세 명이네. 근데 입원 환자 수잖아요.
네.
굉장히 중증인 경우이고 그만큼 제가 뭐 최근에 약국도 가봤는데 코로나로 지금 약제로 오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어, 아니 그러면 입원 환자가 지금 한 달도 안 되는 사이에 저렇게 두 배 가까이 늘었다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냉방병인 줄 알고 그냥 지시, 지나치시는 분들까지 포함을 하면은 이남희 기자, 실제 주변의 환자는 더 많을 수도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예전에는 정말 코로나 걸리면 집에서 격리하고 더 엄격하게 관리했었는데 최근에는 줄었기 때문에 좀 아프면 아, 나 아픈가? 이러고 넘어가거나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까 저 백이십세 명 수치는 굉장히 아주 적은 거고 정말 우리가 밝혀지진 않았지만은 코로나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그런 수치 같은 것들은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이종훈 평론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기침을 하기 시작하면 이게 혹시 냉방병인지 뭐 여름 감기인지 아니면 코로나십구인지 이걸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네네. 네, 오늘 하루 종일 몸이 찌뿌둥하신 분들 잘 들어보세요.
예.
기침을 하게 되면 그거는 감기입니다. 기침 여부가 그냥 냉방병과 감기를 구분하는 어떤 요인입니다.
기침은 안 나오는데 몸이 너무너무 몸살처럼 좀 찌뿌둥하다 하시면 몸을 조금 따뜻하게 저체온증일 가능성이 있고요.
음.
냉방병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침하면 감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코로나십구는 고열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열이 굉장히 높고요.
아.
두 번째는 뭐냐면 후각과 미각이 상실됩니다.
예.
냄새를 맡을 수가 없고 뭘 먹어도 맛을 느낄 수가 없다. 이러면 코로나를 의심하시면 됩니다.
음. 그렇군요. 이렇게 워낙 뭐 덥다 보니까 마스크를 좀 잘 안 쓰게 되고 또 냉방 장비 가동도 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잘 퍼지는 환경이 조성이 됐다는 겁니다. 자, 폭염 속에 정전과 열대야도 견디기가 힘든데 코로나라는 불청객까지 조심해야 하는 상황이 된 거죠.
여름에 이제 만약에 코로나가 늘어난다면 어, 환기를 안 시키는 게 저는 가장 큰 문제일 것 같습니다. 에어컨을 트는 과정이 한 방향으로 공기가 좀 흘러가게 할 수가 있거든요. 바이러스의 비말들이 한 방향으로 이제 전달이 될 가능성이 많아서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증폭을 시킬 수 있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자, 홍정석 변호사님, 그 폭염 속에 혹시 코로나 걸리게 되면 사실 더 힘들 수밖에 없잖아요. 예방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예, 코로나 유행 시기와 이제 동일한 예방 수칙을 어, 잘 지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실내에서는 이제 마스크 착용을 이제 생활을 한다든가 손 씻기나 이제 손 소독을 좀 철저히 하는데 어, 이 여름에는 특히 아까도 이제 얘기가 나왔지만 이 에어컨 바람이 굉장히 이제 유행에 이제 큰 영향을 미치는데 특히나 에어컨 바람을 사람에게 직접 향하게 하면 그 코로나에 걸릴 이제 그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하니까 에어컨 바람을 좀 직접 쐬시는 거를 지양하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기나긴 폭염 꼭 잘 버텨내시길 바라겠습니다.